어, 아, 우리 시니 어서？오 세요？그 옆 에, 지, 어, 테란 자, 이번 판 은, 어, 휴 테란 너 적어 가50가넘 거든요？이러면 할 만해요. 일단은 테란형이 좀 쳐보고 오케이 부자로 해서 성풍 짓고 일단 이게 저어가 사는게 중요하거든요 어차피 한시가 좀 못해도 그.. 내가 좀잘 크면은 이길만해 그래가지고 이럴때는 저그를 좀 살리게끔 유도를 하고 천천히 하면 돼요. 그리고 이거 정찰이 안 오잖아요. 웬만하면 입구를 막으세요. 여기서 왜냐면은 11시 투수면은 입구를 막으면 손인데 해안 그러면 막는 게 좋더라고. 어차피 드라곤 팀은 또 벙커 박아야 2개 박아야 돼서 나중에 지금 본진에 벙커를 박으면은 또 나중에 또 입구에 벙커 어 뭐야? 11시 타라니까? 어또 나중에 벙커를 또 박아야 또 되거든요. 그 입구에다가. 이거 네. 살짝 막아볼까? 네. 아, 은하씨 테란이네. 네. 아, 상대도 입구를 막네. 자, 이러면은 테란대 테란 느낌으로 가면 되거든요. 상데 가스가 좀 빠르죠. 지금 테란을 일단 막아 놓고 할게요. 천천히. 이러면 테테전이야, 테테전! 태태전. 근데 가스가 좀 빠르네요? 메카닉을 한다 마인드인가? 어, 메카닉을 한다 마인드 같은데, 어, 그래도 상관없어요. 지켜주면서 어, 심티 한번 해야겠다, 근데. 몸이 상대가 빠르거든요, 지금. 심티 한번 해주고. 어차피 후속마린으로 막으면 되니까, 이거 투마겐에서 나빠갈게요. 막을만 해줄게. 요 왜냐면 상대가 메카닉이라 가만히 두면 내가 못 이겨. 자, 입구를 막으려고 하는데 벙커 하나 짚고 여기서 좀 이득을 볼게요. 좀안 막아지게 해놓고 자, 입구 나오는 거 자체가 상대는 좀 손해거든요. 여기 완전히 해놓고 빼면 컨트롤. 제가 충분히 이득 볼수 있는 사이즈예요 지금. 은 여기서 이득을 좀 받아야 나중에 1대1이 편하기 때문에, 오. 이래을 최대한 뽑겠습니다. 벙커 좀 이어받게 하면서. 벌써 나오는 공간에서 한번 잡을게요, 이거. 아, 까비. 아나요? 우리는 아카데미. 어탈때네 근데 잠깐만. 어, 타 생각 못 했는데. 우리 어, 타때문좀 곤란한데. 아니, 성큰 좀 그만 지어 몇 개를 박는 거야, 링아라니까. 어. 그게 맞아야 되 아닌 거 같아. 아니. 상대 뮤탈인데 성큰 네개 싫어요? 사람 채팅가요 형, 잠깐만, 쓸데없어. 아, 저도 탈 데미를 좀 할게요, 일단. 메카닉 상대할 게 아니라 지금. 당장에 미탈 잡을 생각을 해야 돼서. 아, 저 생각인데, 이거 안 통하죠? 막을게요. 막아야 상대가 건방지게 벌쳐를 뺐거든요 이러면은 저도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탈대비하고 죽였어 그래도 할만해. 어. 쨌건서이래3이잖아요그러이 사람 안살서 사람 나중에 중에죽이면돼 열한시를 살려두면은 나중에 금방 크니까 일단 열한시를 죽이고 올게요 <목소리도> 한 분에만 가고 나머지 펼쳐 어쨌건 이제 2대3이라 여기서는 천천히 하면 돼 아마 상대가 하이 템플러나 리버가 떴을 거거든요? 내가 좀 오래 걸려서 사람 죽이는데 아 다크였어 그래 네. 그래서 이제 택크를 타고 천천히 나갈게요 담미의 득으로 쩍으 가면 끝날 것 같긴 한데 어 다크드랍이 없구나 이 나도 방어해야겠다 다크드랍은 털릴 수 짬이 없구나 자 상대가 뮤탈의 다크맨은 탱크 가지말고 스타포트에서 베스를 가면 돼요 어 굳이 그 뭐시기니 그.. 그래. 크를 템플러의 미탈인데, 탱크가 필요가 없습니다. 아마 못 막을 거예요. 탈이 좀 많긴 한데. 오! <laughs> 음, 떡우가 어디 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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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인다서 오세요. 우리 보인다, 보서 오세요. 다 보인다, 보인 아무것도 없지? 입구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상대가 어? 세상한데? 아... 굉장히 사럽실거 있구나 네. 방금은 건물이 너무 안 보여서 제가 확인을 하러 갔는데 그리고 상대가 저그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거든요 지금 이러면 좀, 좀 어디 가주면 안 되겠니? 아니 얘들아 쳐다봐봐 거있는지 먼저 봐봐봐 일단 테란소스 링링이 내가 봤을 때 달리면 이득 무조건 봐요 지금 왜냐면은 상대가 정찰이 빨랐잖아요? 물한 마리 붙여놓고 뛰세요 무조건 이득 보는 사이즈야 아 성큰이.. 아 링이 있네 이러면은 성큰 받으세요 그냥 받고 상대가 정찰를 너무 빨리 와갖고 대럭이 느리거든요? 어? 이건 뭐야 이거? 어왜 이렇게 쎄? 바로 이거 잡아 이미 이득이에요 이러면 이테라끼리 네, 차이가 많이 나면은 나중에 그 네. 우리팀 마린메이드뜰때 상대는 안 뜨기 때문에 좋아요 그러면서 우리는 아살해주세요 살려서 희성 링이랑 합치면 돼요. 근데 이군 존나 세다. 어이없네, 자, 링 3마리 빼놓고요, 여기서. 아후성 링. 아 오늘은. 토스가 저랑 멀기 때문에, 투성큰은 필요 없고, 원성큰은 일단 돼요. 원딜러 어, 좋고요. 자, 일 링빈집 올 수도 있으니까, 성큰으로 방어하고, 저 7을 흔들게요, 이번에는. 우리 팀, 거의 원딜러시 굉장히 큰 역할을 했어요. 스톱 질러 잘라주고요 아니 기대 이어서 자, 경계 갑니다 어차피 테란만 잘.. 어 뭐야? 뭐해? 테란만 잘 풀면 되거든요? 테란 잘못풀겠있는데 사이즈가? 정신을 못 차려있는데? 아우치.. 어어 경계해주면서 테란투스가 지금 피해가 커서 괜찮아요 링 돌려주면서 모시기야 그 테란투스 좀 흔들어줄게요 어.. 너무 많은데 근데? 최대한 흔들고 있긴 한데 나중에 우리팀 남매가 잘 싸워야 될텐데 오케가 투스까지 갈게요 그래서 아직도 테란 차이는 좀 날거야 어, 왜냐면은, 우리가, 마리맨디기 훨씬 빠르기 때문에, 괜찮아. 가자. 가면서, 후속으로 흔들게요, 그렇지. 이 너무 많은데? 여기 오는 거? 캡슐, 그리고. 잘라주고. 아. 아, 무리한, 어, 캡슐이네. 이제는 슬 드론을 째야 돼요, 형들. 우리 팀마해가 나올 거기 때문에 매딕 나오면, 꼭. 두좀 째놓을게요. 두놓고 엄청 가난하고, 어, 마린 나온다. 개이득. 그 자, 소모할게요. 무조건 이득이에요. 바까지면 네. 이기까지두 개만 바꾸자. 오케이. 가자. 보고, 바까지면견제하고 하나 더 할게요. 한번더 상대가 나올 때 살짝 가서 자 어, 안 되겠다. 그래서 어, 온다, 온다! 헬프! 헬! 꺼져, 얘들아. 나 죽기 싫어. 119. 거요 11시 보고 이러면은 11시 끝나면은 저희가 이깁니다. 네, 그대로고 나가는데 아니, 아니야, 이거 할만해, 이제. 사람 죽이면은 2대3이랑 웬만하면 이길 거야. 복구를 좀 할게요. 와, 어, 오케이. 졸라. 졸라 많다, 앞으로. 그대로 일곱시 가죠? 이제 저는 드론을 보충해주면서 다시 링을 찍을게요. 이제 사대가 7시 가면 나 죽이러 올것 같거든? 느낌이? 자. 왠지 느낌이. 자, 75고. 아니야? 3시 갈까? 오케이. 3시. 오 어딜 가도 되긴 해, 사실. 겁나 많아서. 솔직히 이정도면은 초반에 시간을 진짜 많이 벌어준거라 어 경력만 잘 뽑는거고 또 있지만 안되죠 이거랑 8개씩 어서 아, 상대 드랍인가? 이거? 아트데 센터에 다크 있다. 어, 나한테 온다. 어 뭐야 뭐야? 어이 사신... 사신 다크 뭐야 이거? 어뭐 확실히 저그가 좀 안좋긴 한게 타겟 좀 꼬셔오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왼쪽 오른쪽으로 일꾼을 싸운다 치면은 왼쪽에 일꾼이 많이 꼬셔진다 그럼 오른쪽 일꾼으로 나머지를 잡아야되고 그런식으로 그렇게 막아야돼요 사실 사실 컨트롤이 안되면은 알고도 당할 수 밖에 없지 나도 가끔 당해 저그나 뭐 이런거 나오면은 일꾼이 약해가지고 테란이나 토스는 거의 안 당하는데 적은 위험할 때가 많더라고요. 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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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그냥 컨트롤을 잘 하시면 되는데 그냥 농봉이 왔을 때아 이거 못 막으면 군대 한번 더 간다라고 생각하고 막아보세요. 아 막아질 거야 아마 속았다 가지고. 아마 막을 수 있을 겁니다. 어, 뭐야. 에가 저거 있네. 원래 탈을 탈락, 하려랬 했는데, 옆에 저거가 있어서, 어, 링을 할게요. 이 옆에 저거 있으면은 이탈이 안 좋거든요. 보통. 구드론이네 오버풀을 하겠습니다. 맞춤 빌드. 구드론 맞춤 빌드가 오버풀 사자 처리거든요. 오버풀 해피 처리. 분명 옵서넷이라고들 많이 하는데, 어. 저는 그말맞추면 할게요. 이게 1대1 움으로 갔을 때는, 저그저그 에서 제가 무조건 유리한, 아, 투적은네 근데. 무조건 유리한 빌드라, 상대가 투적이면은, 그 돈을 하나 더 누르시고, 퇴처리 먼저 갈게퇴해처 먼저. 어차피 이링 바로 빨리 돼도 내가 못 나가잖아. 상대가 투적이라. 해처리를 먼저 두 개를 짓고 링을 찍을게요 해처리 지어주고 자 최대한 기본으로 이제 많이 해주고 상대가 이제 투적그원 토스면은 드라잖아요? 그러면 올링을 확률이 꽤 높아요 여러분들 예상.. 그.. 의식을 하고 자 링이 나올 때 쯤에 선프을 지으시면 됩니다 이러면은 방어가 되면서 할만 할 거예요. 그리고 오늘 가스 드려주고요. 이렇게 상대가 투적그 올링의 드라곤이면은 저도 올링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탈감이 안 좋아요. 손끝에 끼고 방어할게요. 많으니까. 서 있다가 최대한 끌어들여 싸우면 돼요. 아이일수도 있고, 안올수도 있는데 가스 먹어주고요 아, 선큰 러쉬? 선큰 러쉬는 똑같이 선큰으로 막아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그리고, 래 들어가면 싸울게요 제 본진이기 때문에 저희가 링이 많거든요, 훨씬 이렇게 있고 선큰 들어주세요 어 잠깐만 어? 좀 많은데? 자드돈으로비벼주시고요 성큰으로 성큰점 다네 가스만 먹고 네. 네 막았죠 이러면 저희가 좋아요 이 좋냐 상대가 성큰습을 했는데 어쨌건 막혔잖아요 그럼 문제가 뭐냐면은 나는 2의 철인데 여기는 1의 철이란 말이야 지금 나랑 링 차이가 많이 날 거야. 그래이 어, 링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탈드론이면은 트레이 축에서 그리고 여기서도 상대가 만약에 질러지이었다 그럼 드론 찍는게 좋아요. 근데 드라곤이잖아요? 그래서 굳이 드론 찍지 말고 링 찍어서 싸워주다가 나중에 바롬 링으로 저는 제가 드라곤을 잡아주면 되거든요? 일단은 링만 찍어주세요. 상대가 빠른 드라면은 드론을 많이 찍는 것보다 링이 많은 게 좋아요. 어어, 뭐해? 뭐, 진어 미쳤어? 그럼, 저기 이래. 갑시다. 고 자, 요즘 들어가라고 저는 뒤로 돌아가서 포인클을깰게요몇 개는 헨큰? 몇 개는, 개는 포인트를? 추가링, 출동. 이 추가링은 톱사도 달리시면 됩니다. 톱사드 헨큰 오죠? 여기서? 빼놓고, 이러면 막아도 막는 게 아니에요. 이쯤에서 이득을 많이 봤을 때 여기서 여기서는 드론을 한번 세요 이거 고 어차피 내 추가타가 11시로 가잖아요. 이 추가타까지 상대가 신경을 써야 된단 말이지. 드론 두 개만 더 떼고 다시 쩌글링 그러면 좀딱 10마리. 나쁘죠. 각자 두 개요. 올라가서 드라본 잡아줄게요. 프로버 점사 이즈면서 프로보 점사. 잡아주면서 네, 이미 리플 거다 봤어요, 이즈는. 다요 때한번더 드론 째 주시고요. 자, 지을 가겠습니다. 자, 말아가지... <laughs> 이렇게 맞고 후타링이요. 어, 글쎄요. 근데 웬만하면 막을걸요? 이게 우리 팀질럿이 헬프도 와줬고, 뭐야, 내쪽 진영이라서 링이 내가 많아서 성큰 테니만 비슷하면 은 거짓 막는다 보면 돼가지고. 아, 유세요? 그러게요. 아 우리 FF700님 어서오세요. <laughs> 아, 농봉 때요? 그래서 농봉 했을때 농봉이랑 링 같이 오면은 일, 링이랑 같이 오면 사실 힘들지. 내가 잘 막아도 그링 커버가 안 되는 상황이면은 좀 쉽지 않지. 나도 못 막을 것 같은데. 바로 옆에서 농봉하고 링 오면은 막을 때도 있긴 한데 못 막을 때도 많을 거야, 아마. 내가 막아도. 쉽지 쉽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 아마, 아, 뭐야. <laughs> 아마, 세판 하면은, 아, 두판 하면은, 한 판은 죽고, 한 판은 막지 않을까? <laughs> 농봉, 구드론, 콤보로 오면은? 아 그러지 싶은데?